YEE.
반갑습니다. 채널 카프리의 카프리입니다. 사이버류의 후계자 세통으로 만드는 배초세 사이버 드래곤 덱과 사이버 다크 덱 잘 보셨나요? 사이버와 사이버 다크 둘 다 돌리는 맛이 다르고 개성 만점인 덱이라 즐겁게 돌리셨을 거라 믿습니다. 아, 그런데 우리 생각해보니까 사이버류의 앞면과 뒷면을 봤지 옆면은 안 봤죠? 그만큼 신경도 잘 쓰지 않고 메이저하지 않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티어 덱 전문 운영 특화 duelist인 제가 전에 영상에서 놀린 것도 있긴 해서 사이버 오우거 덱 한번 굴려봤습니다. 그나저나 오늘따라 인트로가 좀 길죠? 예, 후달립니다. 덱 돌리다가 샷건 한번 쳤어요. 우리가 동전의 앞면과 뒷면을 볼 때 옆면을 확인하진 않죠. 주어진 정보량도 없고 그만한 걸 적기 위한 면적도 없거든요. 딱 이 사이버 오우거가 사이버류의 옆면에 해당합니다. 지원도 거의 없고 그다지 강력하지도 않습니다. 이를 인지하시고 영상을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난 말했다! 하지 말라고! 덱 레시피는 영상 설명란에 적어뒀으니까 확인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덱 정보 먼저 알아보고 갈까요? 덱 타입은 beatdown입니다. 기계족의 낭만인 one turn kill이 아니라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좀 계시겠지만 이건 나중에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승리 플랜은 beatdown을 해서 킬각을 예쁘게 잡고 파워본드를 이용해 사이버 오우거 투로 킬을 내면 되겠습니다. 등장 제품은 이번에 또 재판한다고 했죠. 사이버다크의 격돌에서 사이버 오우거와 사이버 오우거 이가 등장하니까 구매하셔서 결계 상대 이런 분들에게 추천을 하, 이거는 추천을 할 만한 게 아니라 <laughs> 사이버 오우거가 좋다거나 아니면 사메지마 교장 선생을 리스펙 한다면 한 번쯤 굴려보시고 그 소스로 사이버의 앞면과 뒷면을 즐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사이버 오우거 덱의 키 카드를 알아보겠습니다. 사이버류의 옆면을 담당하고 있는 몬스터 사이버 오우거입니다. 이 카드를 패에서 버리는 것으로 사이버 오우거의 전투를 무효로 하고 다음 전투까지 타점을 이천 포인트 올립니다. 상승하는 타점 자체는 준수하지만 공격이 무효화되기 때문에 요격이 불가능하며 내 턴의 타점을 단숨에 올려서 돌파할 수도 없습니다. 이 정도가 단점이라면 좀 괜찮겠지만 이 카드의 가장 큰 단점은 이 효과를 쓰기 위해서는 꼭 필드에 사이버 오우거가 존재해야 된다는 점입니다. 제물이 필요하기 때문에 패말림 요소가 되며 상급치고 애매한 타점이라 영 믿음직스럽지 못하네요. 활용 방법으로는 다른 해외 유튜버분이 제시한 레스큐 패럿과 더블업 찬스를 활용하여 구천육백의 타점을 만드는 방법이 있으니까 한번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카드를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이 카드를 이용해 사이버 오우거 이를 꺼내 킬을 내는 방법에 무게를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융합파병, 융합징병, 긴급 다이어 등으로 덱에서 꺼내오는 카드들을 투입했습니다. 사이버 오우거 두 장을 융합하여 나오는 이 덱의 에이스 몬스터 사이버 오우거 투입니다. 이 카드는 전투 시 상대 몬스터의 공격력 절반만큼 타점이 오르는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덕분에 사이버 오우거 투는 옛날에 나온 카드치곤 돌파력이 제법 괜찮습니다. 특히 파워본드와 연계한다면 오천이백의 높은 타점에 추가로 타점이 올라 큰 데미지를 줄 수 있죠. 문제는 이게 끝이라는 겁니다. 턴킬 덱의 기본 소양은 제가 생각했을 때 한 번의 공격으로 상대를 끝장내야 된다는 점인데 사이버 오우거 투의 타점 상승 효과는 어디까지나 돌파력을 올려주기만 한다는 점입니다.
이 효과로 타점을 많이 높이려면 당연히 상대 몬스터의 타점도 높아야 되고 상대 타점이 높으면 결국 큰 데미지를 주지 못해 턴킬을 내지 못합니다. 그렇다고 공격력이 영인 몬스터를 때려봤자 줄 수 있는 데미지는 오천이백으로 팔천 데미지에 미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이 카드를 꺼낸다면 리미터 해제나 듀가레스처럼 공격력을 뻥튀기 시켜주는 몬스터로 보조해주거나 아니면 다른 몬스터들로 전투 데미지를 누적시킨 후 마무리 일격을 날린다는 감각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추가로 단점을 하나 더 꼽자면 이 카드는 사이버 오우거로만 융합을 해야 됩니다. 늪지의 마신왕이나 융주생 등 융합대체 몬스터들로는 꺼낼 수 없어요. 아 물론 융주생을 이용해서 액덱에서 꺼낼 수 있긴 한데 이 방법이라면 타점이 이천육백밖에 안되고 일소권도 제법 많이 써야 해서 수식 안 맞습니다. 그래도 이 녀석 칭찬 한번 하고 갈까요? <laughs> 아 그래, 계속 말했지만은 돌파력 하나는 괜찮아요. 특히 타점이 오르는 효과는 지속 효과라서 효과 발동을 무효로 하는 몬스터들로 막을 수 없다는 점이 플러스 요소입니다. 땅속성 기계족인 사이버 오우거와 상성이 좋은 땅속성 기계족 몇 가지 알아보고 가겠습니다. 요 근래 땅기계 지원을 좀 받아서 오우거 혼자 외롭진 않겠네요. 머시너즈 메탈 크런치는 자신 필드에 안면 카드가 없으면 제물 없이 소환할 수 있는 몬스터입니다. 이 덱에 같이 투입한 사이버다크 월드가 지속 마법이기 때문에 월드를 발동하면 이 카드를 제물 없이 꺼낼 수 없다는 점 때문에 궁합은 별로라고 볼 수 있지만 소환에만 성공하면 땅속성 기계족을 서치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머시너즈 카넬입니다. 서로의 턴에 한 번 기계족 몬스터를 터뜨리고 그 공격력 이하의 상대 몬스터를 전부 파괴시키는 강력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한 자신 필드 위에 사이버 오우거를 포함한 땅속성 기계족이 파괴된다면 묘지에서 이 카드를 부활시킬 수도 있죠. 이 부활 효과와 연계하여 또 일 번 효과로 상대 필드를 파괴하는 식으로 운영하면 되겠습니다. 이 덱의 몇 없는 전개카드이자 파워카드 긴급 다이어입니다. 상대 필드의 몬스터가 나보다 많을 경우에만 발동 가능한 제약이 걸려있지만 일단 발동만 한다면 그 효과는 강력합니다. 덱에서 땅속성 기계족 몬스터를 두 장이나 꺼낼 수 있거든요. 하나는 오 레벨 이상, 하나는 사 레벨 이하로 말이죠. 레벨 오 이상 몬스터는 사이버 오거가 포함되며 사 레벨로는 록앵커를 꺼내 듀가레스 각을 잡아보는 것도 좋습니다. 자, 키카드는 여기까지 알아보셨고요. 그럼 리플레이 보면서 사이버 오거 덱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상대분은 아티팩트 덱입니다. 요새 잘나가는 롱기누스를 펼치고 계시는군요. 롱기누스의 효과로 카드를 제외시키지 못하면 사이버다크 키메라의 효과로 묘지에서 융합 소재를 조달할 수 없으니까 사이버 오거에게 조금 치명적인 카드입니다. 아, 턴을 받고 호라이즌과 월드를 이용해 사이버 오우거를 모읍니다. 아티팩트가 전투를 기깔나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 이대로 턴을 마치고 기도를 합니다. 이때 아제우스를 얹었다면 제가 매우 불리했겠지만 필드 상황이 상대분한테 좋아서 일부러 꺼내지는 않으신 것 같습니다. End phase의 긴급 다이어로 록 앵커와 카넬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키메라의 효과로 파워본드를 서치하고 융합 범위를 넓혀줍니다. 그 후에 록 앵커와 키메라를 소재로 듀가레스를 소환하고 파워본드를 이용해 패와 묘지에서 사이버 오거를 융합하여 사이버 오거 이이를 융합 소환합니다. 파워본드의 효과로 공격력이 두 배, 듀가레스의 효과로 다시 공격력을 두 배로 만들어 만 사백의 타점으로 상대 명치를 갈아버리면 되겠습니다.
일러스트가 공개되자마자 씹드와 듀얼리스트의 이목을 끈 카드군 엑소시스터입니다. 선턴에 할 게 없어서 포트리스 깔고 엔드했습니다. 원래라면 아나콘다 뽑고 퓨전 데스티니로 다음 턴을 봐야 되지만 호라이즌 발동 후에는 기계족 소환 제약이 걸려서 뽑지 못했습니다. 상대분은 동포연으로 덱에서 엑소시스터 몬스터들을 꺼내왔습니다. 자, 다시 턴을 잡고 배틀 후에 퓨전 데스티니로 디드라곤을 소환합니다. 오우거를 모은 후에 긴급 다이어 발동! 키메라로 파워본드를 서치. 여기까진 좋은데 상대분께서 실수를 좀 하셨습니다. 저 금지령 효과가 있는 지속 마법으로 파워본드를 찍으면 저는 패배할 수밖에 없었는데 사이버 다크 핸드 드래곤을 찍으셔서 다행히 사이버 오우거 투를 꺼낼 수 있었습니다. 마이너 덱이 그나마 먹고 들어가는 게 이런 점이죠. 자주 접하지 못한 카드를 사용했기 때문에 정보 싸움에서 이기고 들어간다는 거. 라이프를 삼백 남기고 겨우 역전승했습니다. 어라? 야, 이거 오우거 두 장만 모아가지고 턴킬하면 끝나는데 제법 할만한 거 아니야? 하시는 교장 선생님 팬클럽 분들 방지턱 영상도 보고 가셔야죠. 첫 번째 방지턱 영상은 방금 본 엑소시스터와 같은 상황입니다. 만약에 파워본드를 막아버린다면 이 패에선 이렇다 저렇다 할 플레이가 없어서 무난하게 썰어쳤습니다. 두 번째 상대는 바렛입니다. 퓨전 데스티니로 피닉스 안착에 성공했고 계속 상대를 못살게 굴어 턴을 이끌어갑니다. 상대분께서 마왕룡 베에르제를 꺼내셨네요. 전투와 효과 파괴 내성이 붙어있는 데다가 데미지를 받으면 그만큼 타점이 상승하는 무서운 싱크로 몬스터죠. 트로이메어 유니콘이나 각종 바운스 효과에 취약한 만큼 뚫을 방법은 많습니다만 사이버 오우거 투로는 제거할 수 없기에 썰앤쳤습니다. 자, 그럼 덱 점수 알아보고 영상 마치겠습니다. 피해는 사 점입니다. 예, 돌파력 하나는 괜찮아요. 그거 하나만 딱 보자면 말이죠. 본드 붙이면은 오천을 넘는 타점도 확보되고 자체 타점 효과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견제는 단 일 점! <laughs> 카드군 내에서 견제할 만한 건 없고 카넬이나 디드라곤의 힘을 빌어서 견제를 해야 됩니다. 이것도 방해 효과라기보다는 프리 체인 파괴 효과라 억제력이 엄청나게 좋진 않아요. 전개는 이 점 줬습니다. 순환도 이 점 주겠습니다. 서치카드 자체는 많은데 사이버 오우거 투로는 오로지 사이버 오우거로만 융합을 해야 돼서 융합 대체 카드도 쓸모가 없는 데다가 상급 몬스터라 패말림에 도움을 줘서 이렇게 측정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 사이버 오우거 덱 잘 보셨나요? 사이버네틱 호라이즌 덕분에 사이버 전용 서치 카드가 나와서 어? 이거 오우거로 덱 잡아도 괜찮겠는데? 크크르 빙스빵스 하다가 일주일 내내 아주 힘들게 듀얼을 했습니다. 거기다가 이거 시나리오도 한번 날아가고 녹음했는데 마이크선이 제대로 안 꼽혀가지고 녹음도 한번 더해서 아주 손이 많이 간 영상입니다. 하, <laughs> 마무리를 해야 될 텐데 이거 감동을 주지 못한 덱이라 아쉬움만 남네요. 사이버 오우거 쓰리 언젠가 꼭 나오길 바라고 사이버 오우거 붐 언젠가 또 올 겁니다. 그럼 다음 영상까지. 아이고, 내가 힘들다. 건강하세요. 치스.